생간은 보통 근데 저도 생간을 안 먹어봤어요. 천엽은 먹어봤는데 기름장 발사대. 아니 나는 저 발사대라는 말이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들지? <laughs> 발사대라고 해도 그 맛이 있는 건데 회랑 브로콜리 초장 발사대라고 하는 것도 진짜 그냥 그 맛에 아 참. 브로콜리는 사실 아님? 아니 그치만 그럴 거면 초장만 먹지 뭐하러 찍어 먹겠어요. 엄마가 먹으래요. 자취하기 전에 실컷 먹어놔라. 나중에 너 혼자 살면 브로콜리 이런 거 살 수가 없다. 줄 때 먹어, 줄 때. 먹을 수 있을 때 먹어.
자취의 장점 엄마가 없음. 자취의 단점 엄마가 없음.
저거 진짜 팩트임. 자취의 장점, 엄마가 없음. 자취의 단점, 엄마가 없음. 어감이 이상하다고요? <laughs> 예? 아 진짜 왜 그래요? 스몰더 궁 빠졌다고? 왜 스몰더 궁 대사가 뭔데? 엄마! 아니야! 아니야! 그거 아니야! 그거 아니야! 그거 아니야! 야, 그럼 쟤 궁 없다라고 절대 못하겠다. 빠졌다라고밖에 못하겠다.
유용하게 써주지.
사일러스가 궁을 뺐으면 야, 이 미친 사람아! 다른 그 주, 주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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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죠?
뭐 엄마가 빠졌다고?
주제 돌리죠?